오늘 저희가 볼 게임은 파피 플레이타임이라는 스팀 공포게임이고요. 얼마 전 파피 플레이타임 디스코드 채널을 통해 프로젝트 플레이타임의 시네마틱 트레일러 영상이 공개되었고, 오늘 새벽 열두 시경 공식 플레이 영상도 공개가 되었는데요. 이전에 제가 올렸던 제작진이 보낸 의문의 편지 분석 영상을 보신 분들은 올해 십이월에 파피 플레이타임의 새로운 무료 게임이 스팀에 출시될 거란 걸 알고 계셨을 텐데요. 먼저 십일월 이십사일에 공개된 시네마틱 영상을 같이 보면서 자세한 내용들을 확인해 볼게요. 어, 브론의 인형이 보이고, 그래페? 어, 이 사람들은 뭐지? 청소를 하러 온 건가? 어? 어, 미니 허기워기 인형. 어우, 야, 깜짝이야. 살아있어요. 일단 짓밟았고, 어, 피가 나왔어. 진짜 살아있는 건데? 분위기 이상해요. 어, 허기워기. 와, 와, 진짜 영화 같다. 나 도망가고 있고. 아우, 아, 마미롱레그? 뭐야? 어, 열차? 저희 챕터 투에서 봤던 열차죠. 일단 대피를 했고. 어? 어? 깜짝 상자? 뭐야? 응? 아, 예. 새로운 빌런인가? 처음 보는 거죠? 어, 야야. 헐. 아우. 어, 열차가 출발한다.
이야, 자, 프로젝트 플레이타임. 와, 진짜 영화인데요? 이 영화로 나와도 대박이겠다. 십이월 육일에 출시된다고. 우선 그랩팩을 장착한 사람들이 공장에서 장난감을 수집하는 걸로 봐서 프로젝트 플레이타임 게임에서 플레이어의 입장이 될 것 같고, 허기워기, 마미롱레그, 그리고 이번에 처음 모습을 보인 새로운 빌런 괴물까지 게임에 출연해서 플레이어를 방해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어서 오늘 새벽에 공개된 공식 플레이 영상도 확인해보죠.
Hi there.
어?
My name's Leith Pierre.
레이스 피에르? 어, 열차 지나가고 있고.
And welcome to your job as a resource extraction specialist.
부품 해체 전문가?
<clears throat> Here's the job. You need to collect toy parts to make a giant toy. Get that giant toy on the train, then leave.
아,
Simple, right?
어, 이렇게 숨을 수도 있고. 와, 대박이다. 아, 온라인 멀티네. 자, 이 새로 나온 빌런 마미롱레그, 허기워기 뭐 다 나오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퍼즐도 약간 푸는 게 있구나. 일단 도망가고 숨고 탈출해야 되는. 와, 프로젝트 플레이타임. 와, 와, 이번에 대박인데요? 야, 무료 게임이라고 볼 수 없는 퀄리티로 보이는데 영상에서 몇 가지만 짚어볼게요. 시네마틱 영상에서 노란 옷을 입은 사람이 대피한 열차에 구오일이라는 숫자가 보이는데 공식 플레이 영상 처음에 나오는 열차의 번호와 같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고, 그 열차는 파피 플레이타임의 인형들을 만들기 위한 재료들을 옮기는 용도로 보이네요. 그리고 가장 눈에 띄는 이 황금색 허기워기 동상이 있는 장소가 아마 프로젝트 플레이타임 게임의 메인 스테이지가 될 것으로 추측되는데요. 또 플레이 화면의 위쪽을 보면 목표가 써있고 제한 시간이 있고 팀원들과 함께 그랩팩을 이용해서 필요한 부품들을 모아야 되는 게 목표인 것 같아요. 또 왼쪽 아래를 보면 목숨은 세 개까지 주어지는 것 같고요. 또 다른 플레이 화면을 보면 허기워기 시점으로 보이는데 목표는 생존자를 남기지 말라고 써있고, 오른쪽 아래를 보면 빌런들의 고유 스킬들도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딘가에 갇혀있는 빌런들의 모습을 보면 어떤 조건에서 갇혀 있어야 되는 페널티도 존재할 것으로 추측되네요. 마지막으로 스팀에서 프로젝트 플레이타임 설명을 참고해보면 여섯 명의 플레이어가 괴물로부터 살아남고 일곱 번째 플레이어가 괴물의 역할을 플레이한다고 써있네요.
와, 온라인 멀티로 하는 육 대 일의 생존 전투 게임이라는 건데 이 무료 게임이 이 정도의 고퀄리티로 나온다는 소식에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네요. 출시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일이니까 놓치지 말고 플레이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할게요.